안녕하세요, 홍별리사입니다. 요새 저한테 인스타 디엠이나 혹은 메일을 통해서 상표 출원에 관한 문의가 정말 많이 오는데요. 보통 대표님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게 비슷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궁금증들을 한 번에 정리한 글이나 영상 같은 게 찾아보니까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상표권이 필요하신 대표님들께서 상표 출원을 진행하기 전에 보시면 딱 좋을 영상이에요. 제가 평소에 진짜 질문 많이 받는 것, 그리고 가장 기초적인 것들을 싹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바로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할 건데요. 처음에는 제가 사용하는 용어를 일단 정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상표권 획득을 위한 전체 프로세스를 한번 싹 개괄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출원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등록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미 알고 계신 내용이 있으면 빠르게 스킵해서 필요한 것만 쏙쏙 골라보세요. 대표님들 시간이 매우 소중하니까요. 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어떤 용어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할 텐데요. 어, 법적으로 올바른 용어도 있지만 어, 대표님들 입장에서 좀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바꿔서 설명드리는 용어들도 있어요. 우선 표장이라는 단어를 여러 번 사용할 건데, 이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상표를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명칭 혹은 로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표장이라고 부를 거고요. 예를 들면은 카카오톡이라는 명칭, 그리고 애플의 한입 베어문 사과 모양, 이런 것들이 다 표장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용어이자 개념이 하나 있는데 바로 지정상품이라는 용어예요. 일반적으로 상표를 얘기할 때 방금 제가 설명드린 표장은 눈에 보이잖아요. 글씨나 혹은 로고 같은 걸로 눈에 보이니까 뭔지 빨리 깨달으실 수 있는데, 지정상품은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어서 이 개념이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상표를 저희가 어디엔가 사용을 하죠. 그 상표를 사용하는 그 어디, 거기가 바로 지정상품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패션 브랜드를 시작하시려는 대표님이 브랜드 이름을 홍가네라고 결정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홍가네라는 브랜드 이름을 옷에도 붙일 거고, 가방을 만드시면 가방에도 붙이실 거고, 자체 쇼핑몰을 하신다 그러면 쇼핑몰에도 홍가네라는 이름을 쓰시겠죠. 그러면 홍가네라는 표장을 어디에다 사용하신 거냐면 옷, 가방, 그리고 쇼핑몰이라는 지정상품에 사용하신 거예요. 옷, 가방, 쇼핑몰, 상표를 사용한 곳, 그걸 바로 지정상품이라고 합니다. 상표를 출원하실 때에는 상표를 어디에 사용하실지를 결정하셔서 출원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출원된 상표권의 권리 범위 역시 이 지정상품으로 제한이 됩니다.
그 패션 브랜드 대표님께서 옷이랑 가방 그리고 쇼핑몰을 지정 상품으로 해서 홍가네라는 표장을 출원해서 등록을 받았다고 해볼게요. 그러고 나서 만약에 제 친구가 홍가네라는 명칭을 정육점에 사용한다 그러면 그 사용을 막을 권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출원해서 획득한 권리, 그 권리 범위가 지정상품에까지만 미치기 때문이에요. 저는 제가 출원해서 등록받은 그 지정상품, 즉 옷이랑 가방이랑 쇼핑몰에만 독점적으로 사용할 권리를 갖게 되는 거예요. 정육점은 출원해서 등록을 안 받았으니까 제가 독점할 권리는 아직 없는 거예요. 이제 표장이랑 지정상품이 뭘 의미하는지 잘 이해하셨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상표권 획득을 위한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한번 훅 훑어볼게요. 네, 상표권은 제가 지정한 어떤 표장, 제가 만들거나 뭐 선택한 이 표장을 제가 고른 지정상품에 독점적으로 나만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하는데요. 이 상표권을 획득하기 위한 이 절차가 법으로 다 정해져 있습니다. 먼저 아까 설명드린 표장하고 지정상품을 매치해서 출원을 하고요. 특허청에서 이 상표를 이 출원한 사람한테 독점적으로 사용할 권리를 줘도 되는지에 대해서 심사를 합니다. 그 심사 기준이 역시 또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몇십 가지가 있는데 굉장히 복잡하긴 해요. 근데 이것들도 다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이 심사 기준을 모두 만족을 하게 되면은 특허청에서 등록을 시켜줍니다. 사실 이렇게 등록이 되고 나서부터 권리가 발생했다고 표현을 해서 등록이 되고 난 이후부터 상표권이라고 하는 게 맞긴 해요. 어, 그러면 심사 기준에서 뭔가 하나라도 통과가 안 되면 등록이 안 되겠죠. 등록이 안 되고 거절이 됩니다. 어, 그렇게 만약에 거절이 되고 나면 특허청에서는 변명할 기회를 주는데요. 그 변명할 기회도 다 법적으로 정해져 있거든요. 변명이 잘 먹히냐 안 먹히냐에 따라서 다시 얘를 등록을 시켜줄 수도 있고 아니면 쭉 거절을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과정이 바로 중간 사건 단계인데요. 나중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상표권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크게 출원 절차, 심사, 심사 기준에 통과하면 등록, 요렇게 세 가지 절차를 거쳐서 상표권을 얻을 수 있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출원 단계인데요. 출원을 하려는 주체, 즉 대표님의 기본적인 인적사항, 결정하신 표장, 그리고 그 표장을 어디에 사용할 건지 지정상품, 이런 것들을 특허청에 알려줘야 합니다. 출원서라는 법적으로 정해진 서식이 있는데요. 여기에 잘 맞춰서 기재를 하셔서 특허청에 제출을 하면 되는 거예요. 출원서에는 어떤 걸 써야 되냐면 예를 들어 대표님의 성함, 그리고 영문 성함, 주소, 주민번호 이런 개인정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대표님께서 사업체를 운영하시고 그 사업체의 명의로 출원을 하신다 그러시면은 법인의 명칭, 사업자 등록번호, 법인 도장, 대표자 주민등록번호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정확한 사항은 특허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정확히 아실 수 있으십니다. 제가 특허로 홈페이지는 밑에다가 띄워놓을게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가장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상표 출원은 대표님께서 직접 인터넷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저 같은 대리인을 통해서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대리인이 있으면은 그 대리인들이 이 출원에 필요한 기본적인 정보들을 다 요청을 할 텐데요. 그 달라는 정보를 잘 주시면은 됩니다. 이제부터는 저는 대리인을 통해서 상표 출원 진행하시는 걸로 가정하고 설명을 해볼게요. 대리인은 대표님께 받은 정보들을 이용해서 대표님의 특허 고객번호라는 걸 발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위임 절차를 진행해서 출원, 이렇게 세 가지 단계를 진행하게 됩니다. 특허 고객번호라는 거는 굉장히 생소하실 수 있는데 특허청에서 사용하는 일종의 주민등록번호 같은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 번호를 만들기 위해서 아까 그 대표님의 성함이나 주민번호, 주소 이런 정보들이 필요했던 거고요. 이런 것들을 대리인에게 잘 전달해 주시면 대리인이 특허 고객번호 발급받는 절차는 축축축축 진행을 해줄 겁니다. 두 번째, 위임 절차. 대표님이 대리인에게 상표 출원, 그리고 상표권 획득, 등록 이런 관련된 절차를 대리할 수 있도록 권한을 위임해 주겠다, 이런 법적 서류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개별 위임 방식도 있고 포괄 위임 방식도 있는데, 이거는 대리인이 개별 위임으로 하셔라, 포괄 위임으로 진행하셔라 이렇게 제안을 드릴 텐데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표님께서 대리인한테 가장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하는 정보는 바로 표장, 그리고 지정 상품일 텐데요. 어, 표장은 어떤 명칭을 결정하셨다면, 예를 들어 아까 홍가네 같은 그 홍가네라는 이름을 브랜드 명칭으로 사용하시겠다고 하면 그 홍가네를 잘 적어서 대리인한테 드리면 되고요. 아니면 어떤 로고를 사용하실 계획이시다 그러면 그 로고 이미지 파일을 대리인에게 전달하시면 돼요. 네, 표장은 그렇게 전달하면 되고, 지정상품은 어떻게 알려줘야 될까요? 사실 지정상품 기재하는 것도 명확하게 안 하면 그 심사 기준에서 탈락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대표님께서 직접 그 심사 기준을 찾아가면서 지정상품 명칭을 정확하게 써서 대리인한테 주는 거는 너무 번거로우실 거예요. 그래서 대표님들께서는 대리인한테 이 표장을 어디에 사용하실 것인지 대략적인 사업 범위, 사업 영역에 대해서만 알려주셔도 충분합니다. 그 사업 영역을 듣고 국제상품 분류라는 기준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정확한 명칭을 올바르게 찾아서 작성하는 것이 대리인이 할 일이에요. 아까 홍가네 예를 그대로 사용해보면 대표님이 홍가네라는 패션 브랜드를 런칭하실 것이다. 그래서 홍가네를 옷에도 사용하실 거고 가방 그리고 쇼핑몰에 사용하실 거다 하시면은 대리인한테 아, 홍가네라는 표장을 사용할 거고 상의, 후드티, 코트, 아니면 잠바, 아니면 뭐 잠옷 이런 식으로 옷이면 어떤 옷인지 좀 특정을 해주셔서 대리인한테 알려주시면 좋고, 가방이면 뭐 에코백인지 백팩인지 크로스백인지 자세하게 대리인한테 알려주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대표님이 알려주신 정보를 기초로 대리인은 출원을 진행을 할 텐데요. 그러면 출원 비용이 어떻게 책정되는지 이게 아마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표장 하나 그리고 상품류 하나 이렇게 매칭돼서 비용이 결정이 됩니다. 상품류라는 용어는 제가 지금 처음 말씀드리는데요. 특허청은 이 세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지정상품을 특허청 나름대로 기준에 따라서 어떤 카테고리로 구분을 해놨어요. 예를 들어서 뭐 화장품, 그 다음에 향수에 관련된 지정상품은 공삼류라는 카테고리, 그리고 뭐 전자제품, 핸드폰, 스마트 시계, 핸드폰 관련 액세서리 이런 것들은 공구류라는 카테고리, 그 다음에 문구용품, 뭐 엽서나 필기구 같은 것들은 십육류라는 카테고리, 이렇게 엄청 많은 지정상품을 다 카테고리를 나눠놨거든요. 예를 들어서 홍가네라는 패션 브랜드는 옷이랑 가방이랑 쇼핑몰 이렇게 사용을 할 계획이라고 했는데요. 옷을 예로 들어보면 옷은 대부분 이십오류라는 카테고리 안에 지정상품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상의, 하의, 뭐 신발 등등등. 그래서 이십오류에 속하는 지정상품들을 몇 개 골라서 출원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다른 카테고리에 속하는 지정상품을 골라서 출원을 하게 된다 이러면은 상표 출원이 두 세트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홍가네라는 표장으로 지금은 옷을 팔고 있지만 추후에는 카페를 차릴 계획이다. 그러면 카페는 사십삼류라는 카테고리에 속하는 지정상품이에요. 그러면 홍가네라는 표장을 이십오류 그리고 사십삼류 이렇게 두 개의 상품류에 출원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은 두 세트의 출원이 진행이 되는 거고 따라서 비용이 두 배 가까이 발생된다고 이해하시면 되세요. 이 지정상품, 그 다음에 상품류 이런 개념들이 생소하셔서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요. 이 내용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댓글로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사업 계획이 있는 모든 지정상품에 당연히 출원을 하셔서 권리를 확보하시고 싶으실 텐데요. 아무래도 비용 이슈가 있으니까 가장 중요하고 가장 빠르게 먼저 확보해야 할 상표권의 지정상품부터 우선순위를 매겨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비용만큼 중요한 게 또 기간일 텐데요. 출원에서 등록까지 걸리는 기간이 어떻게 되냐? 우선 대략적으로 일 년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볼 때 상표 출원 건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여서 심사 기간이 더 길어지면 길어졌지 짧아지기는 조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심사 기준을 다 만족시켜서 상표 출원이 등록 결정까지 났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특허청에 등록료를 납부하시게 되면, 그리고 이 출원이 대리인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그럼 대리인에게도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시게 되면 상표권을 드디어 대표님께서 획득하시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등록된 상표는 대표님께서 평생 독점하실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돈을 잘 내면은 됩니다.
등록 결정이 나오면 특허청에 이십이만 원 정도의 등록료를 납부하게 되는데요. 그 등록료를 납부한 시점부터 십 년 동안 대표님께서 이 상표를 독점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십 년 가까이 되고 나면은 이제 돈을 추가로 또 납부하시면은 이 상표를 독점하실 수 있는 권리를 계속 계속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유명한 상표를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코카콜라, 이 표장은 전 세계적으로 너무너무 유명한 표장이잖아요. 이 표장, 이 상표권, 코카콜라가 당연히 이 표장을 독점할 상표권을 가지고 있겠죠. 이 상표가 언제 출원됐느냐? 바로 천구백오십사 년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출원해서 등록받고 지금까지 계속 연차료를 납부하면서 이 코카콜라는 상표를 독점하고 있는 거예요. 이 표장도 정말 잘 아시죠? 샤넬인데요. 샤넬은 언제부터 이 로고를 독점했을까요? 출원일자 보시면은 천구백칠십칠 년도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출원해서 칠십팔 년도에 등록받은 이후로 계속 연차료를 납부하면서 이 상표를 소유하고 있어요. 심사 기준을 잘 만족해서 한 번에 등록이 되면 너무 좋겠지만 심사 기준을 하나라도 만족시키지 못하면 등록이 아니라 거절이 되는데요. 거절이라는 것의 의미는 이 표장을 이 상품에 독점적으로 사용할 권리를 대표님께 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왜 안 될까요? 그 이유가 엄청 다양한데요. 수십 개의 상표 등록을 줄 수 없는 기준이 법에 지정되어 있고 세부 기준을 따지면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데요. 대표님께서 꼭 알고 계셔야 할 두 가지 기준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기준은 상표법 삼십삼 조 제일 항 제삼 호에 나와 있는 기준인데요. 벌써 법조문 얘기하니까 너무 어려우시죠? 이렇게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표장을 보고 지정 상품이 떠오르면 안 돼요. 그러면은 특허청에서는 그 상표 출원을 거절시켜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서울찐빵이라는 표장을 빵에다가 붙여서 판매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표장을 서울찐빵 그리고 지정상품을 빵 이렇게 기재해서 상표 출원을 했다고 해볼게요. 서울찐빵이라는 표장을 보면은 어떤 게 떠오르세요? 아, 서울에서 파는 찐빵이구나. 아, 당연히 이게 떠오르시죠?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심사관은 거절을 해버립니다. 또 다른 예로 제가 신발을 판매하면서 그 신발에 키높이라는 브랜드를 붙여서 판매를 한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키높이를 나만 쓰고 싶어. 그래서 표장을 키높이, 지정상품을 신발 이렇게 해서 상표 출원을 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심사관은 어떻게 할까요? 키높이? 신발? 이거 키높이 신발이라는 의미가 바로 떠오르는데? 거절 이렇게 해버립니다. 두 번째 기준, 이것도 꼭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바로 누군가가 이미 먼저 출원해서 등록까지 받아놓은 상표와 유사하면 거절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삼성전자에서 갤럭시 와치라는 표장을 지정상품을 시계로 해서 이미 출원해서 등록받은 상표권을 가지고 있어요. 출원일자가 이천십팔 년인데요. 제가 오늘 갤럭시아 와치라는 표장을 지정상품 시계로 해서 출원하면 어떻게 될까요? 심사관이 등록을 시켜줄까요? 거절을 시킬까요?
당연히 거절입니다. 왜냐면 갤럭시 워치라는 삼성전자의 선등록 상표 표장과 제가 이번에 출원한 갤럭시아 와치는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방금 등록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이 두 가지 기준을 설명드렸는데요. 첫째는 바로 표장을 보고 지정 상품이 떠오르면 심사관은 등록을 못 줘. 두 번째, 누군가가 먼저 출원해서 등록받아 놓은 상표와 유사하면 등록을 못 줘. 거절시켜. 이 두 가지 기준. 저는 이 두 가지 기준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대표님께서 획득하고 싶은 상표가 법적 기준에 잘 맞는지 아닌지는 대표님께서 직접 판단하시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기준도 너무 많고 케이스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처음부터 심사 기준에 잘 맞게 거절이 되지 않게끔 출원할 때부터 대리인의 도움을 받아서 상담하시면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당장에 대리인 비용이 조금 더 들 수 있지만 출원이 만약에 거절이 돼서 그 거절에 대응하는 비용 혹은 이 상표 권리 획득을 하지 못해서 추후에 어떤 다른 비용이 발생하는 거에 비하면 처음부터 대리인과 함께 진행하는 게 오히려 가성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제가 상표 출원, 상표권 획득 이 과정에 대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빠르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간략하게 다시 마무리를 해보자면 상표 출원을 하실 때에는 사용하시려는 표장, 그리고 이 표장을 어디에 사용할 건지 이 지정 상품을 잘 결정하셔야 하고요. 이 지정 상품이라는 건 특허청이 카테고리를 잘 만들어 놨는데 만들어 놓은 카테고리에 지정 상품이 쏙쏙 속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상표에 관련된 비용은 지정 상품이 속하는 카테고리인 이 상품류, 상품류의 개수에 따라서 비용이 결정이 된다. 그리고 상표 출원이 완료되고 나면 특허청은 상표 출원에 대해서 등록을 시킬지 말지 심사를 하게 되는데, 심사관이 자기 맘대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이미 다 정해진 법적인 기준에 따라서 등록을 줄지 말지 판단을 하게 된다. 그리고 대표님께서 기억하셔야 할 가장 중요한 기준 두 가지는 첫 번째, 표장을 보고 지정상품이 떠오르면 안 된다. 두 번째 기준은 누군가가 이미 출원해서 등록받은 이 상표와 유사하면 등록을 못 준다. 네, 이게 오늘 설명드린 전부네요. 요약을 하고 보니까 또 굉장히 간단한 것 같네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잘 이해가 되셨다면 아마 이런 궁금증들이 더 생기실 수 있어요. 저는 식당 체인업을 하려는데 지정상품 어떻게 세팅해야 하죠? 아니면 저는 화장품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판매하고 싶은데 지정상품 어떻게 해야 되죠? 인터넷 쇼핑몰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분야별로 지정상품을 어떻게 세팅하셔야 할지 궁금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상표를 출원해서 등록받기까지 대략 일 년 정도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상표권이 급하게 필요하신 대표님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다행히 우리나라의 심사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제도들이 있는데 요것도 만약에 더 궁금하시다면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잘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편하게 질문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